그래서 암세포는 저희가 보통 한 1cm 크기 있는 한 약 10억 개의 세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암의 중요한 특성 중에 두 가지는 조절되지 않는 성장, 그리고 다른 장기로의 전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암이 단순히 크기만 커지고 다른 곳으로 퍼지지 않는다면 이제 국소적인 절제만으로 암을 정복할 수 있는데, 암은 이제 몸에 온 곳으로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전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암의 크기가 작을 때 우리가 조절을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암이 전이되는 확률은 종양의 크기가 커질수록 이제 확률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작은 크기, 우리가 1cm라 하더라도 약 10억 개의 암세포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비교적 이제 작을 때 이제 찾아내고 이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는 어떻게 하면 암 자체의 특성, 암세포 자체의 특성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됐는데, 이제 저는 이제 암세포에서 분비되는 약 30에서 150 나노미터 크기 아주 작은 세포에서 분비되는 입자를 분석하게 됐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암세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암세포 자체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암 주변 조직 또는 미래에 전이되는 조직 근처에서 암세포를 도와주는 주변 세포의 상호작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상호작용을 이제 할 수 있게 하는 게 암에서 분비되는 작은 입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 연구가 갖는 의미는 기존의 연구가 암세포 자체에 대해 집중했다고 한다면 본 연구에서는 암세포에 분비되는 입자들이 주변 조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를 이제 연구할 수 있는 이제 시초가 될 수 있고, 또한 이 입자 자체를 분석함으로써 암세포가 어떤 신호를 지금 주변 조직에 보내고 있는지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면 기존의 암세포의 그 분석 기법과 이제 더해져서 이제 암을 좀 더 잘 찾고 또 치료적 후보 타겟을 발견하는 데 이제 장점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10종 이상의 이제 암을 분석했는데 각 암종마다 이제 물론 특이적인 이제 단백질의 그 구성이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또한 공통적으로 분비되는 단백질도 있어서 크게는 이제 정말 종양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어떤 단백질의 조합, 으로서 범용성을 가질 수 있고, 또한 이제 범용성을 가진 다음에 이제 각 암종별로도 조금 특이적인 구성이 이제 있어서 이게 두 가지가 다 이제 적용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전반적인 이제 암의 유무를 판별하는 단백질 바이오마커를 활용하고, 어떤 의심이 되는 경우에 좀 더 이제 집중해서 각 암종별로 구성되는 이제 단백질 조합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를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항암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종양내과 의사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보는 많은 분들에서 이제 전이 되거나 이제 재발돼서 이제 약 4기 암 환자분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항상 우리가 새로운 치료법 개발하는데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신약 개발, 그래서 표적 치료제 개발은 암세포 자체의 어떤 새로운 유전자 돌연변이라든지 그런 분자생물학적인 특징을 통해서 개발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본 연구는 암세포에서 분비되는 어떤 새로운 주변의 신호 전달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영역의 치료법 개발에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존의 이제 면역 항암제 또는 표적 치료제가 암세포 자체에 이제 집중했다면 이제 암세포에서 분비하는 어떤 신호, 외부로 보내는 어떤 신호 자체를 차단하는 새로운 치료법의 개발로 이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암이 전이되기 위해서는 사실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고, 전이되기까지 이제 계속 그 암에서 분비되는 소포체들이 이제 전이장기에 미리 가서 준비하게 되는데, 이를 사전에 차단하고 또 억제할 수 있는, 또는 이 암을 이제 억제하는 신호를 증강시킬 수 있는 형태로 새로운 치료법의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